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신년 특별 새벽 기도의 둘째 날입니다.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과 우리 안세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또 작성한 모든 기도 제목들이 응답받을 수 있도록 또 남아있는 우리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와 저녁에 있는 신년 축복 기도회를 위해서 주님의 이름 세 번 간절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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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 예수여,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깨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귀한 찬양과 말씀과 기도 가운데 모든 시간 순서 가운데 한없는 주님의 예비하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배 가운데 기도 가운데 모여 신령한 복, 참된 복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신년 연초부터 아버지 기도 가운데 깨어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간구하며 부르시는 모든 기도가 주의 뜻대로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귀한 시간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를 사랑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천십구 년을 주 앞에 맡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성전에서 또 각 가정에서 새벽을 깨울 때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도와주시고 또한 우리의 믿음의 기도가 반드시 응답됨을 확신하며 주 안에서 자유와 평강과 기쁨으로 충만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이천십구 년 교회의 기도와 성도들의 모든 기도가 이미 응답됨을 믿습니다. 주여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을 부어주심을 감사합니다. 기름 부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함나이다. 아멘.
예, 우리는 이미 이긴 영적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승리는 곧 우리의 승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긴 전쟁을 하고 있구나, 그러한 담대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육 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는 기도의 기본적인 세 가지 원칙에 대한 말씀이 있었고, 오늘은 이제 어떻게 우리가 기도하는가, 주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실제로 이 기도의 내용 중에 가장 기본 전제는 이렇게 시작하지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가? 그것은 바로 우리 아버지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이 의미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가 자녀의 위치에 있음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가 바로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 그것은 즉 우리가 구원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 영생을 가진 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기도할 수 있지 않죠. 왜? 이것은 구원받은 자만이 하나님의 생명을 가졌고 그 구원받은 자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누구한테 기도하는가? 아, 아버지께 기도하는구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알아야 됩니다. 뭐 구약의 성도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었죠. 그들이 부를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존칭은 전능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뭐 영생하신 하나님, 그런 표현들이 많이 있었지만 신약에 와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아버지께 자녀의 위치에 서서 담대하게 기도하는 그러한 모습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또 기도에 대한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는 기도는 바로 하나님의 원하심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곧 하나님의 원하심이 곧 나의 원함, 우리의 원함이 되고 그것을 반드시 기도하는 기본 전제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 우리가 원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가 오늘 기도 내용에 기록되어 있죠. 육 장 구 절에 보니까 다시 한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뒤에 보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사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분별되고 거룩한 이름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 하나님 있으면 한번 나와보라 그래, 이런 이야기도 종종 할 때가 많습니다. 또 하나님을 모독하게 그렇게 표현할 때도 많이 있지만, 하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구별되고 거룩하게 여김을 받기 원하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사실 기도의 삶의 목적은 바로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아버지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바로 그분의 이름을 높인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뭐 이 세상에서도 예를 들어서 자기가 지지하는 어떠한 뭐 대통령 후보가 있다 그러면 그분의 이름, 그 후보자 이름을 막 외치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그분을 존경한다는 그런 의미야, 따른다는 의미가 있는 것처럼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바로 구약에서 그분의 이름은 야훼이셨고 신약에서 그분의 이름은 주 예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주 예수 이렇게 부를 때마다 그 이름은 거룩해지고 높여지고 영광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아, 주 예수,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마음속 깊은 곳에서 먼저 하나님께 감사, 깊은 감동이 그분의 이름에 대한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것이 우리 기도에 포함되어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주 예수를 부를 때, 하나님을 부를 때마다 마음속에 깊은 곳에 감동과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마음속에서 먼저 거룩히 분별된 놀라운 이름인 것을 우리가 깨달을 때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께 영광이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십 절에 나오죠. 나라가 임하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사실 이 하늘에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이루어져 있죠. 그러나 지금 이 땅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소망하십니다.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진 목적이 무엇이냐? 바로 이것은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지도록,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교회를 통해서 온전히 나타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찌하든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온전히 세워지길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 나라 이 땅에 온전히 다스림이 온전히 이루어지기 위해서 내가 어떠한 대가도 아까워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내 심령에 하나님 나라가 먼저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과 우리 직장과 우리 특별히 교회에 하나님 나라가 완전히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사단은 하나님 나라를 깨뜨리려는 그러한 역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단의 그 계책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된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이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이는 우리로 사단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라. 우리는 사단의 계책을 확실하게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끌어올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확실하게 입고 있어서 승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에베소 육 장 십일 절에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래서 항상 우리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의 통치, 다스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확실하게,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그 나라가 확실해 하나님의 통치가 나타나는 은혜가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여러분 직장과 사업장에도 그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은혜가 있도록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십 절을 계속 읽어보니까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뜻이라고 말해서 뜻, 하나님의 뜻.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것은 하나님의 원하심이고 그 하나님의 원하심이 우리의 원함이 되어야 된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분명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사실 전능하시죠. 뭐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질 겁니다. 근데도 왜 기도하라는가? 기도의 원칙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 있어도 하나님은 이 땅에 사람의 기도를 통해서 그 뜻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종종 그런 표현을 많이 하죠. 우리 어떤 기차가 아주 강한 힘을 가지고 있지만 그 기차는 오직 이게 철도에서 에서만 달릴 수 있다고 보통 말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지만 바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철도인 하나님 사람들의 기도가 필요하다. 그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도 이미 놀라운 축복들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원하십니다. 그럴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기도해야 그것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다. 그러니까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구약시대에 보면요, 엘리야가 사역할 때 아합 왕이 우상을 많이 섬겨서 그 나라에 삼 년 동안, 삼 년마다 비가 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사 내가 앞으로 너에게 비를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죠. 성경은 그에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왕상 십팔 절 일 절입니까? 많은 날이 지나고 삼 년에 야훼의 말씀이 엘리야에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라. 하나님 말씀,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겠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내가 축복을, 하나님의 능력을, 지혜를 너에게 주겠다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이제 엘리야가 하나님의 이러한 음성을 들었을지라도 엘리야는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의 기도하는 표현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사십이 절부터 보면 엘리야가 갈멜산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의 사에게 이르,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서 다시 가라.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피 막히지 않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그러니까 엘리야 선지자가 바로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이 있었지만 간절히 엎드려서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기도합니다. 이제 기도를 충만하게 하고 이제 사환에게 구름이 한번 떴나 가서 올라가 봐라. 그러니까 아직도 구름이 뜨지 않았습니다. 또 기도합니다. 그렇게 하기를 몇 번? 일곱 번 했다 그랬다. 일곱 번째 올라가니까 아주 빨리 작은 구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 왕에게 빨리 비에 막히지 않도록 빨리 내려가게 해라. 그래서 곧바로 비가 오는 그런 역사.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한 번 기도해서 안 되면 두 번 해야 되고, 두 번 해서 안 되면 우리는 적어도 일곱 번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일곱 번까지 기도한다는 것은 다른 뜻이 아니라 그 엘리야에게 그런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기도하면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 사실 그런 기도의 내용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약에서 봐도요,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의 구원자로 오시도록 이미 예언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낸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꿈을 갖고 있었어. 메시아가 곧 올 거야. 메시아가 곧 올 거야. 근데 그 메시아가 다시 오심을 기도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썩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기에 특별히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을 보니까 예루살렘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여기 보면 시몬이라는 사람이 메시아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을 간절히 믿고 그것을 사모했기 때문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결국 그 기도하니까 바로 이 사람은 그분을 우리 주님을 봤어요. 태어날 때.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냥 저절로 주님을 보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시몬은 진짜 사모하는 마음을 갖고 있어요. 주님이 이 땅에 오셔야 되지만 누군가가 그 오심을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기록되어 시몬이라는 사람이 왜 짧은 한 절에 기록되어 있는가? 바로 그 사람은 진짜 주님의 오심을 믿었뿐만 아니라 그 오심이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나타난다. 그래서 그 기도했던 사람.
또 한 분이 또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분이 뒤에 보니까 삼십육 절부터 기록되어 있어요. 또 아셀지파 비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자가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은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이렇게 말씀하면서 바로 예수의 태어나신가 그분을 보는 놀라운 축복. 그러니까 실제로 이분들은 주님의 다시 오심을 믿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기도했기 때문에 그분을 뵙는 그런 축복을 가졌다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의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지만 진정한 재림을 위해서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오심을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순절 성령 역사도 마찬가지요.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겠다고 약속하셨지만 백이십 명 이상이 모여서 기도할 때 그 성령도 부어줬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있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그 약속이 여러분에게 부어진다. 이렇게 깨달으면 야, 우리가 기도를 어떻게 더 열정적으로 뜨겁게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 안에 있을지라도 누군가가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고 또 누군가가 그 뜻을 알고 기도해야 그 뜻은 우리 가운데 축복으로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고의 봉사는 기도의 봉사인 것을 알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이 세 가지를 기도해서 늘 기도해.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기를 맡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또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일어나기를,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진정한 기도의 목표를 갖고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러한 기도를 하게 되면 사실 이 기도를 가장 싫어하는 자가 누구냐면 사단이죠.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생기기 시작하면 사단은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도를 못하게 역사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도를 할 줄 아는 사람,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진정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일어날 때 사단은 방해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이러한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보호하고 지켜달라는 기도를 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이 땅에서 이런 기도를 하려면 이런 기도를 하지 못하도록 사단의 역사가 어떤 내용이 있는가? 여러분들이 이런 기도를 하는 사람, 하나님 이름과 나라와 뜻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일용할 양식이 만약에 없다면 여러분들은 이런 기도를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구절이 뭐냐면 십일 절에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제 하나님을 위한 기도가 우리가 목표지만 이런 기도를 하려면 우리 자신이 보호돼야 돼요. 하나님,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아무리 여러분들이 신령해도 영적으로 충만해도 결국 양식이 계속 모자르면 계속 기도보다는 양식에 대한 어떤 생각이 훨씬 더 많아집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나라와 뜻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일용할 양식을 주사 보호해 주시옵소서, 지켜 주시옵소서, 직장과 사업으로 인하여 너무 부담 갖지 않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왜 양식이 부족하고 우리에게 왜 직장과 사업으로 인하여 많은 시간을 빼앗기는가? 우리가 기도가 부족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나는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이를 위해서 주님이 일용할 양식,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을 지켜주셔야 됩니다. 이런 기도를 여러분들이 뜨겁게 해야 여러분들은 계속 지속적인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단의 보호를 위해서 여러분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의미가 있고, 뭐 여기서 일용할 양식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뭐예요? 하나님 우리의 모든 필요를 믿음으로 공급받으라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 하나님 뭐 일주일치, 한 달치, 일 년치를 한 번에 주십시오. 이것은 그냥 여러분 일 년치 한 번에 주시면 그것 때문에 더 이상 그 필요를 기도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일용할 양식이라는 뜻은 순간순간 믿음으로 살아라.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 오늘 믿음으로 얻었다면 내일도 줄 것이고 또 일주일도 보장이 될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그래서 항상 믿음으로 우리의 양식을 구하고 사단의 모든 공격으로부터 보호받는 그런 기도를 필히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무엇이냐? 십이 절에 계속 읽어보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사실 기도가 강력한 기도가 되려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 양심의 꺼리낌이 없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먼저 우리의 다른 분들에게, 성도들에게 또 이렇게 이렇게 잘못한 것을 먼저 이렇게 용서를 해줘야 우리 마음의 양심의 꺼리낌이 사라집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을 용서하지 않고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한다 그럴지라도 양심의 어떤 참소나 꺼리낌으로 인하여 우리의 기도는 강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먼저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기쁨으로 용서해 줄 때 우리도 하나님께 담대하게, 하나님, 내가 진짜 나에게 실수하고 죄를 지고 허물 있는 그 사람을 기쁨으로 용서했습니다. 이제 하나님도 마음껏 나에게 축복해 주옵소서. 이렇게 담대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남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 안에 그렇게 부르짖는 담대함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확실히 모든 죄를 다 용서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이것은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를 위한 거예요. 관계. 그래서 먼저 우리 항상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서 양심의 부끄러움이 없도록, 또 우리가 다른 성도들과 형제자매들과의 관계에서 꺼리낌이 없도록 우리 자신을 준비할 때 우리의 기도는 참으로 능력 있는 그런 기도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과의 관계, 또 다른 성도들과 다른 사람들과의 그 마음의 모든 관계에 꺼리낌이 분명히 없어야 될 것이다. 그럴 때 그 꺼리낌 없는 양심은 우리에게 살아있는 능력의 믿음을 갖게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계속 보니까 십삼 절 뒤에 보니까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항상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과 나라와 뜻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사단의 반대의 경험을 갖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조금은 하나님 어떤 상황이 돼도 시험에 들지 않게 하소서. 잘 기분 소극적이지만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또 강하게는 또 다만 악에서, 악한 자 사단을 말합니다. 악한 자 사단에서 구하여 주옵소서. 그러니까 우리는 소극적으로 어떤 상황에 대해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준비하고 있어야 되고, 또 한편적으로 악한 자를 물리치는, 대적하는 그런 기도를 강력하게 하면 우리는 진정한 기도의 의미, 아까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는 참된 기도를 하게 될 줄 믿습니다. 결국 기도의 마지막은 무엇이냐? 맨 끝에 써 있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 찬미하는 겁니다. 기도의 결국이 무엇이냐? 다른 것이 아니죠. 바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습니다. 사단은 어찌하든지 이 땅을 자기의 왕국으로 세우려고 합니다. 또 그 능력이 자기에게 있다고 우리에게 속입니다. 또 영광이 자기 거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오직 우리 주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 있더라도 사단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하나님의 영광을 빼앗겨서 안 될 것이다. 혹시 나에게 그런 것이 빼앗길지라도 우리 하나님께는 영원히 그것이 있어야 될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는 것을 확실히 믿고 사단에게 그것을 자랑할 수 있는, 선포할 수 있는 그러한 찬미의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참된 기도는 실제 이 땅에 하나님의 이름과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이렇게 참으로 기도하는 사람은 종종 사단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우리를 보호해달라는 그런 간절한 기도를 여러분도 함께 하셔서 오직 하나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일꾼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일용할 양식을 구해야 돼요. 또 다른 뜨거운 기도를 해서 다른 사람의 모든 나한테 진 죄 잘못한 사람들 다 용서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시험에 들지 않도록 사단으로부터 지켜달라는 강력한 기도를 해야 진정한 기도의 사람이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내가 왜 지금 나의 이천십구 년 기도 제목을 응답받아야 되는가? 여러분 마음속에 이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권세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이천십구 년 여러분이 작정한 기도가 왜 응답받아야 되는가? 마음속 깊은 곳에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위하여. 이것을 여러분들이 마음에 확신이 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천십구 년 기도 제목이 왜 응답받아야 됩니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위하여. 바로 우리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권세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세 가지에 대한 확신이 내적으로 충만해지면 여러분들은 담대해지죠. 하나님, 저를 축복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 생활에 넘침이 있어야 됩니다. 그건 주님을 위한 것이 내게 아닙니다. 하, 여러분들은 담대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또 여러분, 주님 저를 용서해 주셔야 됩니다. 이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기도의 사람이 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 사단을 멸하고 날 지켜줘야 됩니다. 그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을 위한 것입니다. 주님의 나라를 위한 것입니다. 주님의 뜻을 위한 것입니다. 그렇게 확신이 있으면 여러분 기도는 담대해지고 그 믿음의 기도는 놀라운 능력을 갖게 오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라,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기도의 참된 목적은 하나님의 원함이 곧 우리의 원함이 되고, 결국 우리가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내는 것임을 믿습니다. 주여, 이 땅에 오직 주님의 이름만이 높임을 받으시고 오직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확실하게 통행되며 주여, 하나님의 뜻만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러한 믿음으로 가득 차게 도와주셔서 이런 기도를 마음껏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어떤 모든 사람을 용서함으로 우리가 담대하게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며, 특별히 사단의 그 미혹과 시험과 사단으로부터 우리를 강력하게 지켜주셔서 주의 영광의 기도의 사람이 되게 도와 주옵소서. 귀한 예물 드린 손길도 기억해 주시고 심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